내 눈에 재밌는 것 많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선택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내 맘에 하고픈 것 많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겠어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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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하며 걸어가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 함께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잘 먹고 잘 자고 가족 친구들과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항상 왕으로 모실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를 이렇게 인터넷으로 드리지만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나가 니느웨로 갔어요. 요나는 여호와께 복종하여 일어나 니느웨로 갔습니다. 니느웨는 둘러보는 데만 3일이나 걸리는 매우 큰 성이었습니다. 요나 3장 3절 말씀. 아멘.
샬롬 유치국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2월은 어떤 주제로 말씀을 듣고 있죠? 맞아요. 순종을 주제로 듣고 있어요. 2월 첫 번째 주에는 아브라함 이야기, 두 번째 주에는 여리고성 이야기, 세 번째 주에는 기드온 이야기로 순종을 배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2월 동안 순종을 잘 하고 있나요? 잘한 친구도 있고 잘 하지 못한 친구도 있는 것 같아요. 순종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오늘 말씀 이야기 속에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 사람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순종했을까요? 오늘 전도사님과 같이 말씀 이야기를 들으면 알 수 있어요. 그럼 우리 같이 누구의 이야기일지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오늘 말씀 속 주인공은 요나예요. 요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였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니느웨 성으로 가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거라고 전하여라. 니느웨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앗수르라는 나라의 도시였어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는 것이 싫어서 니느웨로 가기 싫었어요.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 말고 다른 곳으로 갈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요나는 멀리 멀리 도망가기 위해 배를 타러 갔어요. 어떤 배를 탈까 요나는 고민했어요. 그때 다시스로 가는 배가 요나의 눈에 짠 하고 보였어요. 요나는 얼른 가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요나는 다시스로 가면 하나님도 나를 못 찾으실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요나가 배를 타고 다시스로 가고 있었어요. 요나는 졸려서 배 밑에서 쿨쿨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보내셨어요. 잔잔했던 바다가 큰 파도가 치는 바다로 바뀌게 되었어요. 배에 탄 사람들은 죽을 것 같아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자신이 믿고 있는 신에게 신이시여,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요나도 같이 기도했어요.
그래도 바다는 잠잠해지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제비를 뽑아 누구 때문인지 밝히기로 했어요. 누가 뽑혔을까요? 바로 요나가 뽑혔어요. 사람들은 요나에게 하나님께 무슨 잘못을 했는지 물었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선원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바다가 잠잠해질 수 있는지를 요나에게 물었어요. 요나는 나를 바다에 던지세요. 그럼 파도가 잔잔해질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선원들은 영차 영차 요나를 들었어요. 그리고 바다로 요나를 던졌어요. 요나가 바다에 풍덩 하고 빠졌어요. 그러자 바다가 정말 잠잠해졌어요. 요나는 바닷속으로 꼬르륵 들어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보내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셨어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정신을 차렸어요. 물고기가 나를 삼키다니 이제 어떡하지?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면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물고기가 요나를 퇴 하고 땅에 뱉었어요. 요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했어요. 요나는 기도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어요. 한참을 걸어서 드디어 니느웨에 도착했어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40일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세요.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말을 듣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회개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에 누가 나왔죠? 맞아요. 요나가 나왔어요. 요나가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죠? 니느웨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 앗수르의 도시였기 때문이에요. 요나의 마음이 니느웨로 가기 싫어져서 하나님 말씀이라도 순종하지 않았어요. 요나만 그럴까요? 우리도 내 마음에 하고 싶지 않은 일은 하나님 말씀이라도 순종하고 싶지 않아요.
부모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TV를 가까이 보고 싶은데 부모님은 멀리 떨어져서 보라고 하시거나 과자나 간식을 먹고 싶은데 밥을 먹은 다음에 간식을 먹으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 친구들 마음에 순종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순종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그럼 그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기 힘들어요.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도 순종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는 것을 아세요. 그런데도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전도사님이랑 남은 2월 동안 우리 친구들 순종하고 살기로 약속해요. 약속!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친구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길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나처럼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신명기 28장 2절 말씀. 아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신명기 28장 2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